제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근 열흘 만에 병원에서 퇴원하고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일단 퇴원한 기념으로 잡담을 좀 먼저 하고 바로 본격적인 게임 소개 영상으로 들어갈 테니 혹시 바로 게임으로 넘어가실 분들은 영상 챕터를 편하게 바로 넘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원래 병원에서는 일주일 더 입원하라 권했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조금 더 빨리 나와서 며칠 일찍 퇴원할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아직 100% 다 나은 건 아니라서 다음 주에 실밥 풀러 가야 되고 앞으로 총 6주 동안 붕대를 더 감고 있어야 되는데 그동안은 지금처럼 이렇게 키보드를 독수리 타법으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키보드 칠 때마다 자꾸만 저 망치같이 튀어나온 부분으로 막 숫자를 눌러대서 진짜 거슬립니다. 그리고 가끔 병원에서는 국물 뜰 때마다 저 붕대 숟가락 부분이 국물 다 떠가지고 막 국물 다 버리고 그랬었습니다. 아니 새끼손가락 한 개 다쳤는데 무슨 붕대는 손 전체를 다 감아놨습니다. 이 정도로 오랫동안 고생해야 될 줄 알았으면 저 그냥 이 새끼손가락 절단할. 제가 병원에 있는 동안 저번 제 커뮤니티에 올렸던 Hospital Escape 장면도 좀 찍어보려고 마지막 날 새벽에 막 폰 들고 나가갖고 영상 찍을 각 잡고 있었는데 갑자기 간호사랑 마주쳐가지고 막 저보고 막 환자분 수액이 다 떨어졌네요. 지금 좀 바로 갑시다 이러길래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그냥 마치 수액 갈라고 나왔다는 듯이 수액만 갈고 바로 방에 감금당했습니다. 하여튼 제가 있던 방에는 60대 어르신분들만 좀 계셔가지고 뭔가 대화하기도 뻘쭘하고 그래서 하루종일 커튼만 쳐놓고 안에서 나방처럼 가만히 짱 박혀 있었었는데 그러다 도저히 심심해서 안되겠다 싶어서 제 친구한테 노트북 빌린 다음 거기 앉아서 하루 9시간씩 스타듀밸리만 했습니다. 근데 스타듀밸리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니까 어찌나 재미있던지 이 마지막에 퇴원하라 하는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 딱 하루만 더 있다 가겠다 하고 솔직히 딱 하루 더 있다 나왔습니다. 그 병원 침대 그 각도 조절되는 거 아시죠? 그걸로 노트북 딱 하면 진짜 개꿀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맞다, 거기 간호사들 중에 다른 간호사들은 다 좋았는데 특히 그 한 명이 딱 한 명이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한 명이 있었어요. 저는 저딴 사람도 시급받고 일하나 싶었습니다. 그 간호사가 새벽에 사람들 전부 자고 있을 때 혼자 근무 서고 있던데 하필 새벽에 제 손 붕대가 풀려버려서 저기 죄송한데 저 붕대를 좀 갈러 왔습니다 하면서 갔어요. 근데 그 간호사가 모니터로 보니까 무슨 전쟁 영화 같은 거 보고 있던데 그 영화 보다가 제가 말 걸었다가 귀찮은 티 팍팍 내면서 이 한숨 알죠 이거, 이 입냄새 나는 한숨. 제가 느낀 그 한숨은 이 미개한 환자 새끼 뭐 이런 느낌으로 들렸는데 하여튼 저보고 절로 가봐요 하면서 짜증내길래 저도 그때부터 기분이 좀 상당히 더러워져 있었었는데 혹시라도 제가 또 같이 기분 나빠하면 나중에 또 뭐 수액 갈아야 될 때나 밥 먹을 때 막 독약 같은 거 타서 줄까봐 그냥 참았어요. 근데 제 손가락에 붕대 칭칭 감으면서도 하 하면서 계속 이러는 겁니다. 그런 다음 다 감고 나왔더니 저보고 이제 됐죠? 이 말투, 이거 딱 진짜 이 말투로 이제 됐죠? 이러는 겁니다. 와, 나 진짜 그때 속으로 막 아직 안 됐습니다. 그렇게 못생긴 면상으로 저한테 짜증내시니 죽방 딱 한 대만 때리고 싶네요. 이렇게 말할까 말까 생각하다 참았습니다. 저는 원래 옛날부터 원칙이 어디 직원들이나 알바생들 뭐 간호사도 그렇고 항상 먼저 친절하게 웃으면서 대하는 게 제 대원칙 중 하나입니다. 뭐 사실 이렇게 안 하면 요즘은 짜증 팍팍 내는 사람들이 많아서 일부러 웃으면서 친절하게 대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친절하게 다가갔는데 저딴 식으로 대하면 알죠. 이 데미지 두 배로 들어오는 거. 누가 지보고 일하라 했나? 지 없어도 잘 돌아가니까 하기 싫으면 짜져 있어야지. 제가 그 간호사 때문에 사실 새벽에 붕대가 한 번 더 풀렸었고 또 수액이 막혔었는데 이 하도 눈치가 보이니까 저 그 사람 아침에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잖아요. 어디 환자가 간호사 눈치 본다고 치료를 못 받는 그런 병원이 다 있나. 솔직히 얼굴이라도 이뻤으면 모르겠는데 완전히 도라르방 닮아갖고 저거. 솔직히 그 간호사 확 막 신상공개해보고 막 명예훼손 벌금이나 내고 싶다. 하여튼 병원 에피소드 풀 거 더 많은데 이제 일단 바로 본론은 좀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상하게 이 녹화하기도 전부터 목이 쉬어있네요. 아까 기침을 한번 크게 사레 걸려갖고 막 알죠? 그 사레 걸려갖고 기침 아까 되게 크게 하고 나니까 갑자기 목이 다 쉬었다. 하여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제가 퇴원할 때까지 기다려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한번 바로 달려봅시다. 우선 제가 퇴원하면 끝내주는 신작 게임들이 줄줄이 좀 터져 나와 있을 줄 알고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이 생각보다 별로 없길래 좀 실망스럽긴 했지만 일단 그나마 가장 재미있었던 건 바로 이 프롭나이트 이라는 데바데와 비슷한 느낌의 숨바꼭질 요소가 가미된 공포 생존 장르의 4대1 멀티플레이 게임입니다. 지금 보니 오늘 새벽에 한글화도 완료되어서 한글도 잘 됩니다. 아마 저랑 비슷한 아재 세대 분들은 과거 개꿀잼 카운터 스트라이크 숨바꼭질 버전을 해보셨다면 이 게임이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여러분은 이 게임에서 생존자 또는 살인마로 플레이가 가능한데 만약 생존자로 플레이를 할 경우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사물들 중 원하는 사물로 변신한 다음 살인마의 눈을 피해 숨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잡힐 때까지 무조건 숨어만 있는 게임이 아니라 발전기 5개를 수리해서 그 맵에서 탈출을 해야 승리하기 때문에 숨어 있다가도 살인마의 눈을 피해서 중간중간 계속 발전기를 고쳐줘야 되고 여러분의 동료가 잡히면 구출도 해줘야 됐습니다. 솔직히 만약에 잡힐 때까지 숨어있기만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었으면 저처럼 요렇게 숨어있으면 절대 안 잡혔을 거예요. 이 보이시죠 이거 제가 도끼로 변했는데 여기 무슨 박스가 있길래 이 박스에 점프해서 들어갔더만 여기 안에 담겨집니다. 여기 숨어있으면 절대 안 잡힐걸요. 근데 아마 이렇게 되면 아무도 살인마로 플레이 안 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존자가 되어 탈출하기 위해 계속 사물과 인간의 형태를 번갈아가며 플레이해야 되는데 맵 중간중간 보면 상자 같은 것도 있어요. 거기에는 랜덤템이 나옵니다. 근데 대신 이걸 사기 위해서는 코인이 좀 필요한데 코인은 여러분이 발전기를 고치다 보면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반대로 여러분이 살인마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생존자들이 발전기를 다 고치기 전에 전부 잡아 죽여야 되는데 각각의 살인마들은 이 생존자들을 잡기 위한 스킬들이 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이 오히려 살인마로 플레이하기에는 데바데보다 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각 살인마들마다 갖고 있는 이 스킬들이 딱히 막 좋은 스킬이 별로 없었고, 여기는 사람들이 사물로 변신해 있으면 진짜 눈앞에서 다 놓치기 때문에 좀 더 어려웠습니다. 거기다 여기서도 데바데와 마찬가지로 생존자들이 살인마에게 뭐 랜턴으로 눈을 멀게 한다던가 점프해서 머리를 때리면 스턴에 걸리게 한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어려웠습니다. 저도 아까 처음 살인마 했을 때 안 그래도 개발컬러인데 지금 손에 또 붕대까지 감아놔서 마우스로 턴하는 게 잘 안되다 보니 이렇게 좀 왕따도 좀 당했었어요. 아, 저놈 저거 참 얄밉게도 뛰어다니네. 나는 역시 살인마 체질은 아닌갑다. 나는 좀 딱 찌질한 게 어디 숨어다니는 체질이 맞다. 하여튼 저는 살인마로는 컨트롤 실력이 딸려서 너무 어려웠고 오히려 생존자로 플레이하는 게 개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게임이 아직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렙업을 해도 퍽 짓는 것도 없고 해서 뭔가 렙업의 의미가 아직까지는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보면 각 캐릭터마다 의상 스킨은 바꿀 수 있던데 뭐 그냥 그게 다인 것 같아요. 하여튼 게임은 2만원 값어치에 딱 적당한 재미를 선사해주지만 추후에 제가 볼 때는 새로운 맵도 나오고 새로운 살인마 그리고 레벨업에 따른 혜택도 좀 나올 것 같은데 그런 것까지 더 갖춰진다고 치면 지금 이 가격이면 개혜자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일단 지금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하여튼 여러분들 중에 데바데를 좋아하시거나 친구들이랑 한바탕 웃고 싶다 하시면 이 게임 살짝 추천드려보고 싶네요. 저는 오늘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목소리가 너무 쉬어가지고 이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아마 아까 사레 걸려고 기침한 것도 있는데 그거 말고 이 병원에서 뭐 약을 잘못 먹었나 목이 이상하게 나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또 새로운 RPG 신작 모험을 준비 중이에요. 요거는 제가 병원 가기 전에 만들다가 말았는데 이거 빨리 마무리해서 올릴게요. 하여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빨리 또 영상 마무리해서 또 목도 좀 치료해서 돌아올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